내 본머리카락을 싹 이렇게 끄집어 가지고 고정을 시킵니다. 닫죠? 나는 그래도 난 진짜 죽어도 밀기 싫다. 난 내 본머리 진짜 무조건 살려가지고 쓰고 싶다. 이러면 어떡하냐? 저희가 말씀을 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주치원입니다. 오늘은 또 가발을 쓰시는 분들, 그리고 탈모가 있어가지고 뭔가 가발을 좀 찾아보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유익한 영상이 될 거예요. 탈모 초기인 분들 진짜 진짜 꼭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. 가발을 쓰기 전에 진짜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, 댓글에도 그렇고 실제 상담 오셔서도 그렇고 디엠으로도 많이 질문 주시는 그런 상황인데, 가발을 쓰려면 꼭 밀어야 하나요? 라는 질문인데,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이렇게 미는 게 절대 정답이 아니라는 거. 근데 왜 당신은 그렇게 머리를 맨날 밀고 가발을 쓰고 있냐? 저는 탈모가 아니에요. 그래서 머리가 자라나오면 되게 부피감이 상당하거든요. 이 머리가 계속 자라나오면 부피감이 있기 때문에 엄청 떠버려요. 그리고 가발이 잘 붙지도 않아요. 그래서 제가 만든 가발의 자연스러움을 직접 써가지고 항상 손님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매일 위에를 삭발을 하고 면도를 해가지고 가발을 맨날 다른 스타일을 써서 손님들한테 보여드리는 목적이 일 순위입니다. 그래서 저는 가발을 이렇게 밀고 쓰는 거고, 일반인 분들이 가발을 처음 쓸 때 가발을 쓰려면 꼭 밀어야 하냐? 절대 절대 아니고, 밀어야 하는 경우가 있고 안 밀고 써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첫 번째부터 안 밀고 써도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, 이 윗머리 탈모 범위가 저희가 설정한 그 탈모 범위 안에 들어온 분들, 즉 탈모 범위가 이 아랫머리까지 많이 내려가지 않은 분들은 굳이 안 밀고 써도 돼요. 자, 요 클립 가발이 있는데 요 클립이 끝에가 물방울로 되어 있는 클립이에요. 그래서 이 클립을 열게 되면 이 안쪽에 공간감이 생기거든요. 요 안쪽에 공간감이 생기면 이렇게 실제로 썼을 때 내 본머리카락을 싹 이렇게 끄집어 가지고 고정을 시킵니다. 딱 닫아요. 닫죠. 자, 요 범위가 어, 저희가 설정한 탈모 범위 이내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클립으로 얼마든지 가능합니다. 그래서 굳이 가지고 있는 원래 머리를 안 밀고 그냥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쓸 수가 있다. 자, 근데 이 클립 가발을 쓸 때, 아니 그러면 탈모 범위가 나는 여기까지 엄청 내려온 사람인데 나는 그래도 난 진짜 죽어도 밀기 싫다. 난 내 본머리 진짜 무조건 살려가지고 쓰고 싶다. 이러면 어떡하냐? 그런 분들도 가능합니다. 기성 가발 말고 맞춤 본을 떠가지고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요때 또 제약사항이 뭐냐면, 원래 가지고 있는 모질 자체가 되게 얇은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분들은 클립을 찝었을 때도 고정력이 좀 약해요. 이렇게 딱 집어넣고 모발이 나가는 것도 살짝만 나가야 되는데 모질이 얇으면 자꾸만 이렇게 다 슥슥 다 빠져나가 버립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모발의 그 힘이 좀 괜찮다라고 판단되면 저희가 말씀을 드립니다. 클립이 어느 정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라고. 자, 반대로 클립 가발을 쓸 수 없는 분들, 저희가 shaving을 권장드리는 분들이 있어요. 웬만해서는 저도 진짜 밀기 싫거든요. 어, 근데 이거를 꼭 권장드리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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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한 고정력을 원하시는 분들 한테는 shaving을 하고 요 테이프 부착식을 권장을 드립니다. 이 테이핑 부착하는 게 훨씬 더 고정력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이 테이프 고정력이 정말 상당하거든요. 요거는 진짜 웬만한 일상생활에서 진짜 제약사항이 많이 없고, 클립보다 흔들거림도 없고, 간단한 수영, 뭐 사우나도 잠깐 가능하고, 일반적인 그냥 일상생활이 그냥 전부 다 가능하죠. 클립도 가능하지만 이제 훨씬 더 안정감 있는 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게 훨씬 더 장점인 거죠. 그래서 결론은 가발을 쓸 때는 굳이 밀지 않고도 쓸 수 있으니까, 그래서 이거에 대한 부담감을 굳이 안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가발을 쓴다라는 것에 대한 부담감이 일단은 좀 되게 엄청날 텐데, 가발을 써야 되는 것도 모자라서 밀고 써야 되냐. 그래서 요거는 굳이 부담 가지실 필요가 전혀 없다. 전혀 전혀 없습니다. 아, 요런 클립 가발도 짧은 가발도 가능하고 긴 가발도 가능하고 뭐 어떤 스타일이든 가능하니까 일단은 상담 받아보시는 걸 추천. 테이프로 썼다가 나중에 클립 가발 쓰는 분들도 있고, 클립으로 썼다가 테이프 쓰시는 분들도 있고, 완전히 선택사항이니까. 그래서 요거는 크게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 일단은 상담 먼저 받아보시고 부착 방식을 선택해보는 게 훨씬 훨씬 중요하다라는 거죠. 그래서 다음엔 더 유익한 영상, 더 드라마틱한 저희 고객님을 모시고 다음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